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십일월부터 먹기 좋은 문어 종류 및 효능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타우린이 풍부한 문어는 다양한 요리의 재료로 애용되고 있습니다. 문어 그대로 삶아 먹기도 하고 회로도 먹습니다. 문어 아크토푸스. 구입 요령. 다리의 흡반이 크고 뚜렷하며 적자색인 것이 좋습니다. 유사재료 수입산 문어 국산은 몸이 적자색인데 수입산은 회백색 또는 회갈색입니다. 보관법. 내장을 빼고 껍질을 벗겨 물에 깨끗이 씻은 다음 물기를 빼고 다리와 머리를 분리해서 비닐팩에 넣어 냉동 보관합니다. 손질법. 칼을 이용해 문어의 머리 부분에 있는 껍질을 벗겨준 다음 물로 문어의 다리를 잘 씻겨줍니다. 머리와 다리를 분리한 다음 내장을 끄집어냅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우리나라 동해와 남해안에 서식하며 여름에는 얕은 바다에서 주로 활동합니다. 섭취 방법. 조림문어나 초문어로 가공되고 그 외 말리거나 훈제품, 초밥 재료, 찌개나 볶음, 회 등으로 이용됩니다. 궁합 음식 정보. 부추. 부추의 알리신 성분이 살균 작용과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시켜 문어와 함께 먹으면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문어 효능. 첫 번째, 눈 건강. 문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은 망막에 영양을 공급하여 망막 기능의 증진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풍부한 타우린 성분은 눈의 피로와 시력 보호, 그리고 시력의 개선을 통하여 눈 건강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 노화 예방. 문어에 들어있는 비타민 E 성분은 체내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재생을 도우는 효과로 노화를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 문어에 함유되어 있는 나이아신이라는 성분도 세포 재생과 활성화에 뛰어난 작용을 하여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마이너스 다이어트. 문어에 함유된 칼로리는 백 그램 기준으로 칠십오 칼로리 정도로 낮은 편인데 반해 단백질의 함량이 높아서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문어에는 당질과 지질의 함유량도 적은 편이어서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마이너스 혈관 질환 예방. 문어에 다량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중성 지방을 제거하는 작용을 하여 혈액의 원활한 흐름을 개선하는 데 뛰어납니다. 이 타우린 성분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도 하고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마이너스 숙취 해소. 문어에 함유되어 있는 타우린 성분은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고 간의 해독 작용과 알코올 분해를 도와주어 간 기능을 건강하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마이너스 두뇌 건강. 문어 효능으로 뇌 건강에 뛰어난 작용을 한다고 알려진 디에이치에이 및 이피에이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뇌세포 활성화로 인한 두뇌 건강에 뛰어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디에이치에이 성분은 성장기에 있는 어린이의 성장 발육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알려진 성분이니만큼 꾸준하게 섭취하시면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마이너스 피로 해소. 문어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타우린 성분은 피로를 해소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이 타우린 성분은 피로를 해소해주는 것 외에도 지친 몸에 활력을 넣어주는 원기 회복과 자양 강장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마이너스 피부 미용. 비타민 E의 섭취라고 하면 아보카도나 아몬드가 목록에 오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은 문어에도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을 함유한 문어 효능은 피부의 세포 등을 활성화하는 역할을 하며 체내 자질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나아가 노화 방지와 동맥 경화도 예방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홉 번째 마이너스 해독 효과. 문어에는 아스파라긴산 유해한 암모니아를 체외로 배출, 운동 시 지구력을 향상시키는 효과, 소변 배출을 촉진인 글루탐산 휴식 성분인 가바 생성, 암모니아를 해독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 번째 마이너스 항산화 작용. 셀레늄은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뿐만 아니라 기미와 노화 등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해주는 미네랄입니다. 또 생식, 갑상선 기능, 디엔에이 생성에 매우 필요한 영양소로서 활성효소 프리라디칼이 증가하여 감염 및 세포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해줍니다. 하루에 필요한 셀레늄은 오십오 유지인데 약 팔십오 그램의 문어는 칠십오 유지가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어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